찍어보니까 어때?
아, 진짜 이- 마음에 안 들어. 이상해. 모든 부분이 다 이상해. 완전 늙은 <laughs> 할머니야. 아이고, 엄마가 이렇게 늙었네.
어느새 세월이 그렇게 됐어.
그러게, 엄마 이렇게 주름투성이 이렇게 늙었네.
객관적인 엄마의 모습이다.
그러게.
<laughs>
근데 그 착각 속에 살았어.
내가 익숙했던 그대 어렸을 때 모습만 이렇게 보여지니까.
어.
음.
이, 항상 착각 속에서 아직도 그냥 젊고, 어? 그런 줄 알았더니 완전히 할머니네. 평범하게 뭐 표정한다는 것 자체가 보면은 다 화난 표정이네. <laughs> 화난 사람처럼 강하게 보이네.
음. 음.
다 착각 속에 사는 것 같아.
And rain, rain, go away.
이제 수술하면 이런 느낌. 눈 감고 계실 때 이런 느낌. 이제 눈 떠보세요. 이렇게 카메라 렌즈 본다 생각해서 이렇게 있다 보니 카메라 렌즈 음, 많이 예뻐지셨어요.
<laughs> 바라는 바예요.
수술하고 나서 요, 이 부분이 잘 유지가 되려면 사 개월 걸려요. 차, 찰흙이 굳는데 사 개월이 걸려요. 그치? 사 개월 정도 기간 동안에 가급적 머리 만지고 감고 막 그럴 때 막 이렇게 두피 마사지하고 그러지 말고 머리 만약에 싹싹 긁어줘야 되면 이렇게 긁는 건 괜찮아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밀고 하는 거 요런 거는 안 좋은 거예요.
미는 거.
근데 두피 되셨습니다. 이따가 바로 또 뵐게요.
어때?
오래전에?
보톡스고 필러고 한번 해보니까?
처음 해봤는데, 음, 음, 참을만해.
참을만해?
어, 이뻐진다는데 그 정도는 참아야지.
<laughs> 이제 진짜 수술실 들어가기 전이잖아. 어때?
음, 덤덤해.
덤덤해?
음,
그 저번에 받았던 수술 병원이랑 비교하면 차이점이 있어?
엄청 많네.
엄청 많아.
그때는 특별하게 그렇게 자세히 설명해 준 거를 뭐 없었어.
음.
그냥 의사 선생님하고 이렇게 눈 감아보고 하고 디자인하고 그리고 그리고 바로 수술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무것도 없었어.
사전에 설명이?
성, 설명이 그렇게 자세한 설명이 없었어.
수술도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란 설명이 없고?
어, 그런, 그런 것도 없었고.
음.
그냥 그런가 보다 했지, 그때는.
뭘 모르니까.
모르니까, 아무것도 모르니까, 아, 그렇게 하나 보다 그랬지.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엄청 달라. 너무 세세하게 자세히 설명해 주니까 마음이 편하잖아.
음. 음.
믿음이 가고.
그러니까 엄마가 하나도 긴장 안 되는 거지.
<laughs>
근데다가 더더군다나 네, 딸내미 옆에 있으니 하나도 긴장이 안 되지.
아이고, 내가 더 긴장이 된다. <laughs> 수술 잘하고 좀 이따 봅시다.
알았어.
잘하고 와요.
잘하고 올게. 걱정하지 마.
음.
음.
아이고, 이 개구리는 누구야? <laughs>
그냥 편안하게 잘 받았어. 좋았어. 선생님 되게 세세하게 하더라.
진짜 세게세하게 해?
응, 세세하게.
음,
이제 감각, 감각이 아니라 이제 의식 있잖아.
음,
근데 진짜 세세하게 하더라.
음. 지금 좀 어때? 어지러워?
아니, 그런 거 상관없어.
근데 내가 보기엔 엄마 아직 멍해 보여.
음, 그럴 수 있지.
음, 엄마는 아직 엄마의 의식은 깨어있다고 생각하지만 아직 몸은 덜 깬 것 같아.
음, 음,
음, 난 좀 쉬어. 좀 이따가, 좀 이따가 해요.
음. 어제는, 어제는 머리에 정말 눈 위로는 동그란 새똥이 하나 올려있는 것처럼 무겁고 힘들었는데 하루 지난 오늘은 훨씬 가벼워.
음,
훨씬 가볍고 편해졌어. 또 눈 뜨는 것도 훨씬 편해졌고.
응,
어제는 눈 뜨는 것도 이렇게 많이 당긴 느낌이 있어서 많이 불편해서 눈을 감고 있는 게 더 편했거든.
응, 응.
근데 오늘은 감고 있는 것보다 떠 있는 게 더 편해. <laughs> 하루 지났는데.
<laughs>
그리고 이 가에 여기가 짓물렀던 자국이 거기에 이렇게 벌어져 있으니까 거기 손이 잘 안 가.
응, 응. 인상 바뀐 건 좀 어때?
인상 맞기는 많이 좋지.
<laughs> 인상 바뀐 게 많이 좋아?
어. <laughs> 티비 보면서, 잠깐 보면서 왜 이렇게 유심히 보면은 확실히 젊은, 젊은 사람들은 다 여기가 다 펴져 있고 인상이 좋아.
응, 응, 응.
근데 나이가 어느 정도 들어간 사람들은 하나같이 인상이 다 고약해졌어.
<laughs> 인상이 약해졌어.
음, 어, 이쁘고 안 이쁘고를 떠나서 다 고약해졌어.
응,
그게 다 미간주름 그런 것 때문에.
응. 이 지금 딱 얼굴 이제 이모들이 보면 어쩔 것 같아? <laughs> 알아볼 것 같아?
알아보겠지?
<laughs> 알아보겠지?
못 알아보면 시력이 안 좋은 거지. 안경을 안 써서.
근데 지금은 좀 땡겼고 이제 나중에 막 한 몇 달 지나서 조금 자연스럽게 내려왔으면은 그때는 좀 알아볼까?
그랬으면은 그때는 또 모르지. 그때는 또 모르겠지?
예, 기대해 봐야지 뭐.
그때는 어, 기대해봐야지.
예. <laughs>
<laughs>